에도시대에 상업이 발달하게 되는데요. 특히 오오사카는 상업의 중심지였습니다. 에도막부는 각지의 영주들로부터 쌀을 세금으로 거두어 들이는데 그 쌀 창고의 위치가 오오사카였습니다. 그래서 오오사카에는 거상들과 대부업자, 환전상, 운수업자들, 금융업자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처음엔 쌀을 실물로 거래했으나 나중엔 쌀 증권으로 교환 거래했던 것입니다. 전국 각지의 영주들은 풍년이 들었을 땐 세금을 내는데 문제가 없었으나 흉년이 들거나 하면 거상들에게 빌려서 세금을 냈던 것이지요. 이 거상들은 전국의 쌀 수확량을 미리 파악하여 미리 매수하거나 정보지를 발행, 투자자들에게 유료로 제공하기도 했지요. 오사카에는 도지마 쌀거래소가 생겨났습니다. 미쓰이, 미쓰비시, 산와은행 등이 이때 생겨났지요. 서울 명동에 위치한 신세계백화점 본점은 일제시대에는 미쓰코시 백화점이 조선에 진출하여 만든 경성점이었지요.